여러분 안녕하세요. 코코쌤의 요리교실이에요. 오늘 해볼 요리는 간장 계란밥이에요. 식용유, 참기름, 간장, 계란, 그리고 따끈한 밥을 준비하세요. 이 정도 재료는 모두들 집에 있지요? 없어요? 먼저 불을 켜세요. 기름을 넣으세요. 달걀을 구우세요. 터졌지만 괜찮아요. 모양이 안 예뻐도 괜찮아요. 잘 구운 계란을 밥 위에 올리세요. 간장 한 숟가락 넣으세요. 참기름도 한 숟가락 넣으세요. 참기름, 참기름, 여보세요? 네, 넣으세요. 그리고 잘 섞으세요. 코코쌤은 배고프니까 햄도 먹을 거예요. 맛있다. 원래는 김치랑 먹으면 더 맛있는 음식이지만 김치가 없으면 그냥 먹어도 괜찮아요. 요리 끝!